생각하고 어? 가장 비싸고 소중한 게 무엇인지. 윤진이의 가장 귀하고 비싼 소중한 물건은 부모님이 물려주신 유산이래. 태우는 우리 집이래. 어, 가장 비싸고 소중한 거는 우리 집. 어, 우리 연찬이에게 가장 소중하고 비싼 거는 큐티책이래. 역사책. 이야, 큐티는 우리의 생명줄. 비싼 향유 옥합을요, 어떤 한 여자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전부와 같았던 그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고 합니다. 향유 옥합이 값어치가 어떻게 되냐면 노동자가 일하는 일 년의 값과 비슷한 거야. 엄청 비싼 거지. 어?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이 답답할 수 있겠지. 야, 한 번에 그 일 년치 월급이 다 사라지는 건데. 그래서 답답해서 아니 왜 그렇게 낭비하냐고. 차라리 그렇게 봉사하고 싶으면 그 돈을 팔아서 어? 그 향유옥합을 팔아서 불쌍한 이웃이나 도와주지. 지금 뭐 하는 거냐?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지도 않고 기억하지도 않아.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제 곧 있으면 나 팔려간다, 어, 나 이제 죽을 거다 라고 얘기하는데 귀등으로 듣지 않아, 제자들은. 그런데 열심히 들었던 이 여자는 장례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내 소유를 팔아서 예수님께 부었네. 향유 옥합을 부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여인은 그런 비난 속에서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붓기 위해 자신의 옥합을 완전히 깨뜨렸어요. 어? 그런 자존심, 나의 이기심, 나의 시간, 나의 물질, 이런 나의 옥합을 깨뜨리니 예수님께 향유를 부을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나의 옥합을 깨뜨리지 못하기 때문에 친구를 섬기는 게 아까워. 가족을 섬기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시간도 아깝고 내 마음도 너무 아까운 거야. 여전히 교회 오는 걸 낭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목장하는 그 시간을 낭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깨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여자는 어떻게 그렇게 자신의 옥합을 깨트림으로, 깨트렸다는 거는 완전히 담을 수 없다라는 거잖아. 어? 부으겠다고 작정한 거잖아. 그럴 수 있었을까? 그렇게 죽기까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은요, 예수님이 먼저 우리한테 보여주셨거든. 어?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옥합을 깨트림으로 자신의 옥합, 그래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혀서 정말 어, 죽기까지 어, 정말 깨트림으로 우리에게 향유를 부어주셨죠.
깨트려야 할 나의 옥합은 무엇인가요? 네. 우리 찬이 깨트려야 할 옥합은 무엇인가요?
어, 게임 시간이요.
아, 맞아. 게임 시간. 아, 단 일 분도 놓치고 싶지 않지 진짜.
옛,
어.
예.
너가 깨져야 할 게 그런 게임 시간이랑 나눔을 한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 오늘 얘기한다고 해서 내일 당장 그 단번에 게임을 끊을 수는 없을 거야. 어? 근데 오늘 얘기하고 계속해서 목장에서 나눌 때에 너의 옥합이 그 생각이 금이 가고 계속해서 금이 갈 때 언젠가 정말 깰 줄로 믿습니다.